자, 시작하기 전 간단하게 하니님의 얼굴형 분석을 통해서 풀뱅이 어울리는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풀뱅을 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영상 보시고 얼굴형에 맞는 디자인으로 앞머리 스타일 도전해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하니님의 얼굴의 비율은 중앙부와 하안부에 비해 상대적으로 상하부가 긴 편입니다. 얼굴이 동그란 편이기 때문에 이마를 보여주면서 상대적으로 얼굴이 길어 보이게 하여 동그란 얼굴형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지고 있는 매력을 더욱 어필하고 싶다면 중앙부와 하안부가 짧은 동안형 얼굴이기 때문에 이마를 가림으로써 러블리한 매력을 한층 어필할 수 있지만 이마가 가려져 볼살이 더욱 도드라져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완한 것이 바로 사이드뱅입니다. 얼굴 면적과 얼굴선을 커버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앞머리 라인에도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같은 풀 뱅이어도 라운드하게 커트하면 곡선을 더욱 부각시켜 얼굴이 더욱 동그랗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직선적인 라인으로 커트하여 각을 살려주면 얼굴에 있는 곡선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얼굴형을 보정하는 헤어 디자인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시선 분산을 하여 시각 효과를 주느냐, 또는 물리적으로 가려 윤곽을 보정하느냐. 왼쪽 사진은 이마와 한쪽 귀를 오픈해서 시선 분산을 하여 얼굴형을 시각적 효과로서 보정했다면, 오른쪽 디자인은 물리적으로 이마와 볼살을 가려서 보정한 디자인이 되겠죠. 이것은 개인 니즈와 의상 컨셉 등 그날의 무드에 맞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긴 머리는 화려함을 주지만 생머리는 중앙부와 하안부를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중앙부나 하안부가 기신 분들은 긴 생머리를 추천하진 않지만 긴 머리라 하더라도 이렇게 레이어드를 넣어주면 중간을 단전시켜주는 시각 효과가 있어 얼굴이 길어 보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물론 하니님은 얼굴이 짧기 때문에 긴 생머리를 하셔도 잘 어울리시죠. 풀뱅을 하실 때 얼굴이 옆으로 조금 넓다면 사이드뱅으로 가려서 물리적 보정을 합니다. 한쪽 귀를 오픈하여 시선 분산을 통해 시각적 효과를 활용합니다. 물론 얼굴형이 길고 넓고 정도의 차이가 있어서 더욱 많은 경우의 수들이 있지만 오늘 하니님의 헤어 디자인을 중점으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더 많은 경우의 수들은 말씀드리기 힘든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혹시라도 디자인 상담을 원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이제 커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앞머리가 포인트죠. 풀 뱅을 하고 그 풀 뱅에 45도 광대를 가려주는 사이드 뱅으로 시작된 레이어드 컷이 될 거예요. 전에 올렸던 허쉬컷 영상이 있지만 조금 더 심플하고 조금 세미 허쉬컷 느낌으로 디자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커트 순서는 앞머리를 먼저 디자인을 하고 그 앞머리에 맞춰서 얼굴형에 맞는 사이드 뱅과 길이, 레이어를 내서 전체적인 디자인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블로킹은 앞머리 먼저 보시면 끝과 끝 이 넓이의 기준은 이 눈썹 산이 됩니다. 물론 이제 얼굴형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기본적으로 눈썹 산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 조금 더 안정적이고 기준 잡기가 편할 거예요. 이 부분은 프린지 포인트가 됩니다. 프린지 포인트는 top point랑 센터 포인트, 여기랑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눈썹 산 기준 포인트로 해서 이렇게 앞머리 삼각형 섹션이 나옵니다.
Top point 기준으로 ear to ear까지 일직선으로 blocking 해주시면 이 사이드에 사이드 bang과 layer를 먼저 디자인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앞머리 잡았던 포인트 있죠? 이 앞머리 포인트랑 일직선으로 연결되는 부분부터 blocking을 하시는데 back point보다 1에서 2cm 정도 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앞머리 커트 먼저 해볼게요. 풀뱅 같은 경우는 시스루뱅과 조금 다르기 때문에 섹션이 조금 달라집니다. 시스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oncave 라인, 가운데가 짧고 양쪽이 길어지는 라인으로 커트가 되죠. 하지만 풀뱅은 앞머리 선에서 완전 일자가 돼야 돼요. 이 일자 혹은 약간 convex 라인으로 잡아주시는 게 훨씬 더 매력있고 이쁜 풀뱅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섹션이 이 구간에서 반을 나눠주실 거예요. 사선 섹션이 되겠죠? 앞으로 내리지 않고요. 이 섹션과 평행하게 갑니다. 가이드를 먼저 정해야겠죠? 가이드 먼저 정해주세요. 섹션과 평행하게 또는 10도에서 15도 정도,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의 각도입니다. 가이드 보고 커트합니다. 아예 내려서 자르지 않고 약간 들어서 커트해 주시는 게 더 좋아요. 하고 체크. 자, 이렇게 하면 약간 사선으로 커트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섹션, 두 개의 섹션이면 끝나요. 이 섹션과 평행하게 다시 반대쪽으로 over direction. 가이드 보고 커트. 자, 그럼 이쪽 라인이 완성이 됩니다. 그럼 이번엔 반대쪽으로 넘어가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반 나눠주시고 섹션과 평행하게. 그 다음에 커트. 기준은 이 센터 포인트 기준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섹션 같은 방법으로 섹션 가져오셔서 커트합니다. 자, 그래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라인이 세모 느낌에서 트라이앵글이 납니다. 그러면 이제 가운데 이 코너 부분을 제거해 주시면 돼요. 약간 각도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간 10도에서 15도 정도 됩니다. 끝선 코너 연결 약간만 해주시면 돼요. 말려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지금 이렇게 말린 상태입니다. Direction을 해서 커트를 했기 때문에 베이스 커트만 하셔도 끝선이 약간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약간 끝선만 pointing, 각도는 지면 각도 90도로 들어주시고 pointing합니다. 점점 자연스러워지죠? 자, 길이는 뭐 조금 더 길게 하셔도 되고 전 좀 짧게 해봤는데 이 앞머리만 내게 되면 이 45도 광대가 있는 분들이나 면적이 좀 넓으신 분들은 당연히 더 부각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가려주는 커트가 되는데 내렸을 때 이렇게 사이드에서 오버랩이 되겠죠. 그러면 이 첫 번째 이 라인이 광대를 가려줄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가이드를 먼저 정해주시는 게 좋아요. 머리를 내렸을 때 커버되는 라인을 정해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길이도 뭐 길게 하시는 분들은 길게 하셔도 되죠. 근데 약간 얼굴에 걸치는 정도로 커트할 거기 때문에 길이 약간 더 줄일게요.
자, 그럼 가이드가 정해졌죠. 앞머리를 뺀 첫 번째 커트 라인 들어갑니다. 자, 앞에 기장을 먼저 정해야겠죠. 원하시는 기장 커트. 이 맨 처음에 했던 가이드 여기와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기준은 사이드 포인트에서 가이드가 됩니다. 사이드 포인트 기준으로 해서 이 부분은 아웃라인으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처음에 냈던 가이드 그리고 사이드 포인트 가이드 이 두 개를 연결해 줄 건데 그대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시작점 그리고 마지막 점까지 연결할게요. 자, 옆에 레이어는 이렇게 나게 되고 이 부분 아웃라인이었기 때문에 그대로 밑에 겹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안정적이게 아웃라인이 잘리지 않는 선에서 레이어를 낼 수 있겠죠. 실패 없는 레이어가 됩니다. 반대쪽 같은 방법으로 아웃라인 맞춰주시고 사이드 포인트 기준으로 해서 아웃라인 킵 해주시고 사이드 포인트와 가이드 연결합니다. 이 커트의 장점은 처음에 앞쪽에서 먼저 디자인을 다 끝내기 때문에 고객님과 상담한 디자인을 빠르게 디자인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면 조금 더 시간도 줄일 수 있고 디자인하기 편리할 겁니다. 다음 섹션 넘어갑니다. 이 뒷부분은 한 번에 다 커트하게 될 거예요. 자, 저희가 앞쪽에서 미리 가이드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미 앞쪽에 가이드가 있었죠. 아웃라인 가이드. 왼쪽으로 돌리게 해주세요. 반대쪽으로 돌리게 해주시고 내리시면 그 라인 따라서 커트. 어깨 걸리지 않는 데까지. 자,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커트. 아웃라인 맞춰지면 다시 앞을 보게 해주시고 뒤로 넘어갑니다. 뒤로 넘어가면 앞쪽에서 커트했기 때문에 약간 후대각 느낌이 나옵니다. 그러면 후대각 느낌 그대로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스퀘어 라인이 좋아하면 스퀘어 라인으로 커트해 주셔도 돼요. 후대각으로 가실 거면 그대로 라인 잡아서 연결. 여기도 그대로 연결. 자, 그러면 가운데 이렇게 삐죽하게 튀어나옵니다. 가운데 코너 연결. 약간의 후대각 느낌 나오죠. 반을 나눠주시고요. Ear to ear 기억나시죠? 첫 plucking대로 이 섹션에 이 블럭의 중간 베이스가 들어갑니다. 그럼 on the base라고 보셔도 되겠죠. 각도 90도, 섹션과 평행하다고 보시면 돼요. 뒤에서 보시면 베이스랑 각도 체크가 가능합니다. 가이드는 ear to ear에 있는 이 길이 아웃라인이죠. 자, 너무 넓으면 반 나눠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 가이드 가져오셔서 가이드랑 맞게 커트. 자, 그 다음에 그대로 연결. 이만큼의 레이어 나죠? 안쪽에 끝선 약간 가벼워지고 무게감 제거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ear to ear 가이드.
자, cross check를 해보면 가로 패널을 이용해서 이렇게 layer를 만들어 준 거죠. 이 블럭 하나 풀어주시고 golden point 잡습니다. Golden point 기준으로 해서 나눠주세요. 자, 여기서는 weight point를 내가 원하는 만큼 잡을 수 있는데 세미 허쉬컷에서는 가장 추천드리는 포인트는 standard point에서 조금 더 낮게 제가 잡아볼게요. 그럼 이 golden point에서 1cm 빼주시고 top과 끝선 보시고 여기서 반입니다. 여기서 반. 그럼 여기가 standard point인데, 자, standard point보다 약간 더 길게 체크. 전체적으로 밸런스 체크를 해보세요. 저는 이 정도가 가장 적당할 것 같아요. 이 가이드를 가지고 가운데 1cm 가져갑니다. On the base예요. On the base 135도까지 들고요. 여기 밑에 커트했던 부분, 이 부분은 무시합니다. 저희가 만들어 놓은 가이드만 보고 갑니다. 이 가이드 일자로 커트. 이렇게 하면 disconnection 됩니다. 가운데로 모아서 잘라주세요. 그 다음 섹션도 가이드 보고 커트. Standard point의 layer가 형성이 됩니다. 자, 마지막 블럭입니다. 이 마지막 블럭은 지면각도 90도, 커트는 square base, 가이드는 golden point 가이드 해서 커트합니다. 자, 그 다음에 front side point 기준으로 해서 위 180도로 들어주세요. 튀어나온 부분만 이렇게 튀어나와요. Blending. 그러면 제가 말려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말린 상태인데요. 라인 보시면 쪽에 이 사이드 뱅 머리를 묶었을 때도 이 라인만 빼서 세팅을 할 수가 있겠죠. Flat 매직기로 피시면 또 슬릭컷 느낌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뭐 슬릭컷, 허쉬컷, 레이어드컷 모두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꼭 이 기장으로 자르는 게 아니고 기준을 바꾸실 수 있기 때문에 응용하시기 좀 더 좋으실 거예요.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앞쪽 먼저 디자인을 해서 그 앞쪽의 디자인을 가지고 뒤로 연결하는 커트를 해봤습니다. 이 방법을 진짜 살롱에서 사용해 보신다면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까지 헤어 디자이너 강성이었습니다. 또 만나요.